2021년 8월 19일, 파란 하늘이다. 7시 13분. 오늘은 작업장에 직원들이 코로나19 백신을 맞는다고 해서 일찍 시작한다고 한다. 7시 반. 그래서 좀 빠르게 돌면 20분 정도 산책을 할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어제 결국 며칠 전에 예약 매수 주문해놨던 쿠팡이 32.4달러에 체결이 됐다. 그래서 현재 마이너스 10% 수익률이고, 그 외에 줄줄이 다 하락했다. 폭락은 아니지 뭐 하락이지. 전반적인 시장들 주가가 내렸다고 볼 때, 그러니까 드는 생각은 그렇다 이거야. 전체가 빨간 날이 4일 전인가 5일 전에 있었고, 전체가 빨간 날, 그러니까 전체가 빨간 날에 매도를 하면 그만한 수익을 낸다 이거야. 그러니까 전체가 빨간 날에는 한 주나 두 주 정도 남겨두고 다 매도하는 게 맞다. 그리고 일주일 정도 기다리면, 길게는 한 달 기다리면 길고 긴 매수, 돌을 거꾸로 굴리는 그게 가능하다라는 걸 배웠고, 전체가 빨간 날은 희망의 메시지가 아니라 얼른 팔아라는 메시지에 해당한다라고 지금 두 번째 경험인 것 같다. 그때 당시에, 그렇지. 그때 당시에 국내 주식의 대부분 빨간색 수익을 낸 주식은 대부분 다 빨간색? 아니, 플러스라고 표현하는 게 맞겠네. 플러스 수익을 낸 것은 다 매도했고, 엊그제, 어제 매수를 했는데 오늘 또 이렇게 떨어졌으니 그러니까 반등은, 살짝 반등은 더 큰 하락을 가져오기 위한 반등으로 해석하는 게 맞고, 반등, 하락 중에도 반등하는 게 있고, 그러니까 사거니 팔거니 하는 게 맞는 거고, 그 속에서 뭘 사고 뭘 팔고 길게 보면 흐름이 아래로 출렁이면서 올라가는 것과 위에서 위를 찌르듯이 해서 올라갈 때 그 느낌이 사뭇 다르듯이, 지금은 거의 위로 찌르듯이 올라가면서 살짝 고개를 떨군 상태, 지쳤다고 봐야 될지 차익실현으로 봐야 될지, 코로나 확산이 지금만 한 것도 아닌데 오히려 코로나 확산에 대해서는 점점 나아진다고 보는 거고, 하지만 이게 오래 갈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 만약 그렇다면 어쩌면 테이퍼링이라는 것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그때 당시에 6%, 크게는 10%가 하락할 수 있다 라는 얘기. 사실은 하락했을 때 더 들어가는 것, 이게 정기 타이밍이라고 볼 때는 3, 6, 9%의 하락폭에서 조금씩 조금씩 더 들어간다면 기다림이 즐겁겠지. 그만한 돈이 있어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지금 3% 빠진 상태야. 근데 이것이 6%, 9% 갈 거냐라는 걸 생각했을 때 그러게 말이다. 그렇다면 3%, 4%의 어떤 수익, 배당 수익을 놓고 볼 때 리츠를 하는 게 맞을 수도 있고, 아무튼 지금은 리츠든 구리든 금이든 골고루 지금 해보고 있고, 긴 긴 싸움 중에 보면 살짝 페임이라고 보는 거고, 그 하루하루 출렁이는 그것에 일비일비할 필요가 없다. 그리고 전체가 빨갛을 때 50만 원 수익을 내는 그 상황이 적은 돈은 아니지. 그러니까 흐름 속에 운용을 잘해야지. 전체 빨간 날이 이틀 3일 연속 될 수도 있겠지만 그건 정말 그런 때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쉽지 않은 날이야. 너도 나도 사실 낄 때고 불타오를 때니. 아무튼 추가 매수할 여력은 현재 없고 이제 지켜볼 뿐이네. 이쪽 저쪽 지켜보고. 어제 서충주 대소원면을 크게 돌 때 역시나 다리 위에서 한 마리였던 새가 세 마리가 더 늘었던 걸로 봤고, 여전히 AI가 야생 조류를 괴롭히고 있다. 이는 코로나19가 여전히 사람을 괴롭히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본다. 백신 밀고 당기는 싸움 중에 극적으로 나아질 수도 있지. 일종의 감기처럼 여력이 돼서. 근데 이 싸움은 사람부터 시작된 게 아니고 동물들에서 시작됐지. 꽤 오래전부터. 기억나는 것만 해도 많지. 신종플루, 조류인플루엔자, 메르스, 아프리카 돼지열병, 구제역, 바이러스성 질병들이 어찌저찌 되었든 계속 괴롭힌 중에 그랬자는가 말이다. 사람도 멀지 않았다. 개체가 커지고 있다.
그러니까 커지고 있지. 아이고, 그때 바이오주를 샀어야 된다는 얘기네. 그지? 거꾸로 보면 사람에게 영향을 끼치는 그러네. 그럼 지금은 바이오주의 개념이 많이 올라갔다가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반등을 하고 있지. 지금은 어떠냐 이거야. 끝날 거냐? 끝나지 않는다. 다만 그냥 일상처럼 소비 생활주처럼 변할 가능성이 크지. 주고받는 가운데 큰 어떤 발생 요인이 있다기보다는 계속 괴롭히는 그런 게 나오면 나온 대로 긴급하게 대응이 가능한. 어쩌겠어. 어떤 원인이든 그 원인을, 근원을 제거하기가 쉽지 않다 이거야. 기후변화, 탄소 배출, 오염, 폐기물. 그러니까 가히 밸런스가 무너졌다고 보는 게 맞을 거고, 광석을 캐서 배터리로 전기를 돌린다. 석유를 더 이상 떼지 않겠다. 석유를 떼지 않는 이유는 탄소가 배출돼서 오존을 형성한다. 오존. 오존은 성층권을 깨고 햇빛이 그대로 투과되고 지구에 구멍을 낸다. 그건 기후변화로 나타나고 이상현상들을 발생시킨다는 거고, 그 이상현상 중에는 바이러스의 창궐, 좋은 건 올라가기 마련이다 이거야. 그럼 좋은 걸 사야 된다는 거고 올라갈 만한 걸 사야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70까지 떨어졌던 게 80에 올라와 있고 90을 내다보는 상황, 70에서 100을 내다보는 상황. 그러니까 초우량 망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걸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유가 있으니까 거대한 버팀목처럼 그 기업을 산다. 더 추리고 추려야 되겠지. 추리고 추려야 되겠지. 거짐 리츠와 S&P 500 하긴 거의 추려놨지. 구리나 금이나 이런 것들은 약간의 변수, 크게 먹기 위한 아니면 시세를 보기 위한 흐름을 보기 위한 가늠자고, 사실은 속편한 건 ETF가 속편하고 주식의 폭락, 등락은 너무 크다 이거야. 대부분이 물려있다라는 표현보다는 좋지 않다. 다소 따분한 날이네 오늘은.